예를 들어서 월 급여가 원이고 요양기간을 십 개월 진단을 받으셨다면 총 금액, 이 금액이 나옵니다.
일하다가 다리가 골절되었는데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?
골절이 되셨으면 병원에 가서 이제 치료를 받으실 텐데, 뭐 수술을 하신다면 그 비용도 있을 거고, 약을 처방을 받으신다면 뭐 그런 약물 비용도 있을 거고, 뭐 병원에 입원을 하시면 입원비 등등 사고 때문에 지불하셔야 되는 병원비, 그게 보통 요양급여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요양급여는 이제 산재 사고 때문에 내가 지불하게 되는 치료비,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산재로 일을 못하게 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?
그 요양 기간 동안에는 근로를 제공하실 수가 없으면 휴업급여를 신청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휴업급여는 원래 받으시던 급여의 이제 칠십 퍼센트가 이제 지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이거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재해자가 수령했던 월급 이런 거를 조금 조사를 한 다음에 평균임금을 계산을 해서 이제 그걸로 산정을 해가지고 지급을 하게 됩니다.
휴업급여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대략적으로 얼마나 되나요?
평균임금을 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요양기간이 삼십 일이시면 삼백만 원이 기본급으로 계산이 될 거고, 여기에다가 휴업급여 요율 칠십 퍼센트를 곱하시면 이백십만 원, 이렇게 조금 편하게 생각하시면 이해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요양기간을 정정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요양기간을 결정하는 거는 공단에서 하는 거고, 공단은 이제 자문의의 소견에 따라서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 요양기간이 너무 짧다라고 하면은 주치의 소견을 제출하거나 아니면은 진료계획 변경 같은 거를 조금 요청을 드리는 방식으로 해서 많이들 해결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명언, 요양급여, 휴업급여 잊지 말고 신청하자.